네, 안녕하세요. 이송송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무엇을 할 거냐면, 바로 수박화채를 만들 거예요. 수박화채는요, 달려라 치킨이 영상을 보시면 더 자세한 걸로, 네, 더 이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일단은 먼저 준비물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점토가 필요하고요. 네, 이렇게 필요할 것 같아요. 엄마야. 네, 죄송합니다. 먼저 흰색, 그리고 녹색, 그리고 빨강색 이렇게 필요하고요. 그리고 노트북 뒷부분, 둥근봉 뒷부분, 아니면 붓 뒷부분으로 도 괜찮고요. 그리고 또 원형, 동그란 원형 틀도 있어야 되는데 저는 그냥 이 부분으로 꾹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하고 이제 끝인 것 같고요. 일단은 아, 맞다. 리퀴드가 필요하고 그리고 호일도 필요한데 호일은 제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하고 제가 또 필요한 게 있으면 영상으로 하면서 올리도록 할게요. 일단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은 일단은 되도록이면 안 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점토를 뜯어주고요. 조그맣게 만들게요. 저는 이 정도만 해서 제가 3개로 나눠야 되거든요. 아, 그리고 여러 가지 토핑들이 필요해요. 토핑들이 필요하고 일단은 이렇게 해서 3개로 나눌게요. 케이크 만드는 방법하고 똑같거든요. 이 순으로 갈 거예요. 이 순으로 아시겠죠? 일단은 빨강 색깔부터 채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빨간색은 2개 있어야 됩니다. 옆에 이렇게 물감을 채색할 때 손에 이렇게 다 묻잖아요. 그래서 옆에 휴지나 물티슈 드는 거는 네, 공감이죠.
이렇게 빨, 흰, 녹 이렇게 돼 있죠? 이제 이거를 동글동글하게 다 동글동글하게 해주세요. 아! 칼도 필요합니다. 칼 제가 소개했나요? 건망증. 나 진짜 어떡하니. 일단은 딱 풀하고 투명 풀하고 좀 차이가 나는 점이 여기에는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좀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쪽으로 밀겠습니다. 아니, 미는 게 아니라 찍도록 할게요. 뒤쪽으로 밀어야겠다. 아, 짜증나. 손에다가 하고 옵니다. 이렇게 됐고 이제 이거를 쌓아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쌓아 올리고 꾹꾹꾹 납작하게 눌러줍니다. 이거는 그릇이 될 거예요. 수박의 그릇, 수박같이 그릇. 네, 짜자잔. 이렇게 돼 있는 거를 둥근 붓 뒤에 이렇게 감싸주세요. 네, 연두색 부분이 뒷부분으로 빨간색 부분이 뒷부분으로 가게. 네, 이제 이렇게 됐으면 이제 화채를 만들 거예요. 아, 맞다. 섞을 것도 필요합니다. 여기에 리퀴드를 쭉 짜줍니다. 쭉 많이 많이 짜주세요. 수박 화채를 먹을 만큼 많이 많이. 요거 이거를 이쑤시개 섞어줍니다. 쉐키 쉐키.
이렇게 하고 여기 수박 그릇에 넣어주세요. 쭉 늘어나. 오. 이렇게 해서 넣어줍니다. 저는 이렇게 넣었는데 너무 리퀴드가 너무 부족해서 리퀴드하고 색상을 조금 더 섞었습니다. 네, 이렇게 됐으면 이제 본격적으로 수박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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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수박. 이 정도만 꺼내줍니다. 그리고 빨간색에 섞어줍니다. 네, 이렇게 됐습니다. 원래는 잘라서 호일에다가 냅두고 동글동글 해야지 수박 같은데 저는 호일이 없어서 그냥 넣을게요. 조금 조금씩 넣어야 합니다. 저는 4개를 넣었어요, 총. 이렇게 4개를 넣고 이제 과일 토핑들을 넣어줍니다. 한 개 한 개씩. 바나나, 오렌지, 딸기까지만 넣을게요. 사과도 있는데 딸기까지만. 레몬, 딸기. 너무 수박이 부족해. 이렇게 이제 조금만 더 넣을게요. 흘러내려서 이렇게 보여드린다.
계속 수박화채 만들기는 <laughs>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